ETF를 투자할 때 SCHD와 QQQ의 조합이 좋다는 사실은 많이 알려져 있죠. 최근에 효율이 좋았던 비율 중 5대5 비율로 월 50만원씩 장기 투자할 때 예상 수익률과 예상 배당금을 알아봤었죠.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효율이 좋았던 비율 중 8대2 비율로 10년, 20년, 30년 동안 월 50만원씩 따박따박 적립식으로 모을 때 기대 수익률과 예상 배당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산 편의를 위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연마다 진행하였고 배당금을 재투자한 결과인 점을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SCHD와 QQQ를 8대2 비율로 10년 동안 월 50만원씩 따박따박 모았다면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첫 달 375달러, 한화로 약 50만원으로 시작한 자산은 복리의 마법으로 10년 후 96,810달러, 한화로 1억 3,246만원이 쌓이게 됩니다. 이 수치는 시간 가중 수익률로 12.68%나 되죠. 수익률뿐만 아니라 두둑한 배당금도 생각해야 하죠. 23년 연배당 수익률은 대략 2.92%나 됩니다. 2.92%의 연배당 수익률로 연배당금을 계산을 해보면 2,822달러를 받게 되죠. 여기에 배당 소득세를 제외한다면 2,399달러, 한화로 328만원을 받게 됩니다. 어떠신가요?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총액 1억 3,246만원과 연배당금 328만원이라는 금액은 누군가에게는 아쉬울 수도 있는 금액이에요. 이 금액을 늘리기 위한 방법은 단 두 가지죠. 적립식 금액을 늘리거나 투자 기간을 늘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그중 현실적인 방법인 투자 기간을 늘리는 방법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20년으로 기간을 늘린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10년 시간가중 수익률인 12.68%로 계산을 해보면 20년 후 총액은 37만 5,006달러, 한화로 5억 1,313만 원으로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연배당금 또한 큰 폭으로 증가하는데 연배당금은 10,935달러를 받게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배당 소득세를 제외한다면 9,294달러, 한화로 1,273만원을 받게 됩니다. 투자 기간을 20년으로 늘린다면 10년을 투자한 것에 비해 총액과 배당금이 무려 3.87배나 증가하게 되는 거죠. 어떠신가요? 20년 결과를 보니 벌써부터 30년이 궁금해지는 미친 상승률인데요. 역시나 장기 투자를 할 때 복리의 마법은 정말 굉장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30년으로 투자 기간을 늘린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마찬가지로 10년 시간 가중 수익률인 12.68%로 계산을 해보면 30년 후 총액은 무려 132만 4,608달러, 한화로 18억 2,875만 원으로 아주 크게 증가하게 되죠. 총액이 오른 만큼 연배당금 또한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되겠죠? 연배당금은 38,625달러를 받게 됩니다. 여기에 배당 소득세와 건보료를 제외한다면 세후 29,742달러, 한화로 4,106만원을 받게 되는 거죠. 정말 10년, 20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금액이죠. 30년 총액은 10년에 비하면 무려 13.68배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30년부터는 정말 경제적 자유를 잃었다고 볼 수 있겠죠? 매번 말하지만 이런 결과는 왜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 수 있는 결과입니다. 우리가 주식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몇몇의 뛰어난 트레이더를 제외한다면 장기 투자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SCHD와 QQQ를 8대2 비율로 월 50만원씩 10년, 20년, 30년 동안 투자하면 어떤 수익률과 배당금을 받게 되는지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함께 중도 포기하지 말고 10년, 20년, 30년 장기 투자해서 경제적 자유를 향해 달려봐요.